2.0.3 패치가 드디어 적용되었죠. 이번 패치에서 혼령사의 회피 모션 캔슬 버그 문제가 수정되어 물총 빌드가 죽을 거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는데요. 직접 보시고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 영상을 가져왔어요. 먼저 너프 전 영상입니다. 너프 전에는 모션 캔슬 때문에 확실히 매우 빠른 파밍을 보여주고 있었죠. 다음은 너프 후입니다. 모션 캔슬 버그가 수정되어서 확실히 느려진 느낌입니다. 이렇게 봐도 체감이 되는데 같이 보면 어떨까요? 확실히 느려진 게 체감이 됩니다. 너프 후 속도도 고행 4를 도는 데는 문제없어 보이긴 하지만 DPS나 속도가 많이 죽은 것도 사실이라 다른 빌드들이랑 장단점을 비교하시면서 넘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러면 오늘은 짧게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